왜 이렇게 짖어? 사동이 왜 이렇게 짖어, 엄마? 왜 울어 또? 얘 또 우네 또. 왜 울어? 왜? 아니, 볼때마다 우네. 또 먹어, 먹어. 아, 볼때마다 울어. 오, 오, 그래, 그래. 또 줄게, 또, 또. 아, 사동이 얘는 왜 이렇게 볼때마다 울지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그래, 이제 물하고 사료 잘 주시는구나, 견주님이. 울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알았어, 알았어. 다 줄게. 여기다가 지적해. 이게 노견용인데 하나 타줄게. 잠깐만. 잠깐만 있어봐. 부셔줬어요. 저번처럼 통째로 먹지 말라고. 사남이 동생 사동이. 야, 너 이렇게 볼때마다 반가워서 우냐? 와, 내가 여기 배달이 없어서 자주 못 오니까. 그래, 그래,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야, 쉬, 울지마, 울지마. 아니, 볼때마다 울어, 애가. 그래, 쓰다듬어 줄게. 어, 쓰다듬어 줄게. 어, 그래, 그래. 응, 그래, 트름도 하고. 응, 아유, 귀여워. 내가 너 견주님 계시면은 말씀 여쭤보고 울타리 견사 지어달라고. 울타리 견사 내가 지어드린다고. 어? 그 진짜로 얘기하고 싶은데, 안 계시다. 어우, 잘 먹네. 어우, 잘 먹네. 어우, 잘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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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, 그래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그래, 그래, 그래. 응. 어휴, 힘이 넘치네. 여기다가 울타리 견사 지으면 딱인데, 이 공간에다가 한 2개 정도 치면 되겠는데, 이 공간에다가. 제일 좋은 거는 좀 더 넓게 해서 한 세네 동 치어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도록. 이게 약간 저기 같아요. 좀 자캉이처럼 엄청 기운이 넘쳐요. 왜소하고 덩치는 작아 보이는데 막 기운이 넘쳐요. 막. 와.